먹었어요, 떡볶이?
떡볶이 타임.
아,
아, 맞다, 맞다.
저희 먹어도 돼요?
어때요? 떡볶이 맛있었어요?
와, 새우 진짜 실하다.
진짜 실하다.
맛있어요? 우리 이거 새우 머리 먹는 사람. 우와.
나 머리는 안 먹고 꼬리만.
튀긴 건 먹어요.
머리는 눈이 있잖아요.
머리는 버터구이에 먹어야지. 너무 따갑잖아요.
눈이 무서워.
따가운데. 그쵸?
새우는 머리가 생명인데.
먹어야 돼요.
<laughs> 새우는 머리가 생명인데.
아, 소스 맵다고 하는데 많이 매워요?
안 매워요!
매워요? 매운 거
안 매워!
조금.
안 매워!
자, 저기 또 팬매니저님께서 하얀색 보드를 드셨는데 떡볶이 CF 한번 찍어보더라고.
아, 저게
저기. 오케이.
스케치북 매니저님, 브로콜리 매니저님 두 분 다 계세요.
뭐야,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매워, 매워, 매워.
왜, 맛있어요?
표정이에요?
몰라?
너무 맛있는데 눈이 부셔서.
아, 눈부시게 맛있었다.
맛있어. 너무 맛있다.
어떻게 알아요?
자, 떡볶이 쌀떡 밀떡 하나, 둘, 셋. 밀떡! 자, 쌀떡 손.
오, 그래?
밀떡 손. 떡볶이는 밀떡이지. 쌀떡이 완전 쫀득쫀득해가지고 더 맛있어요.
근데 어제 우리 매니저님들이 떡볶이 드시는 걸 살짝 뺏어 먹었는데 그게 쌀떡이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쌀떡도.
그래요, 쌀떡 맛있어요.
결론은 떡볶이는 그렇지.
다 맛있다.
<laughs>
그리고 결론은 매니저님의 화이트보드는 그냥 넘어가는 걸로.
안 된다 하시는데요?
한 명씩 해요?
한 명씩?
루시부터 해볼게요.
한 명씩이요? 루시부터.
자, 루시 CF입니다. 여러분 집중, 집중.
아, 여기 있지, 루시. 잠시만, 우리 그거 했잖아요. 우리 누구니 너? 루아랑 세이가 쇼케이스 때 강의했잖아요.
누군이래? 도현아, 왜 이래?
그거 잘, 광고에 그거 잘 새겨 들었으면은 잘할 거예요.
<laughs> 누군이라니? <laughs>
자, 떡볶이 광고는 자고로 떡볶이의 쫀득함을 잘 표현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또 뭘 표현해주면 좋을까요, 선생님? 네.
떡볶이의 감칠맛과 칼칼함.
아, 맞죠. 아, 칼칼함?
네, 잘 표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침해야 돼? 자, 루시 갑시다.
네, 센터에서 해볼게요.
그러니까.
바람이 많이 부네.
조심. 노래 불러줘, 뭐? 네, 나온다, 야.
아, 땅 떨어졌구나.
자, 할게요.
오!
와!
해운대 떡볶이 아닌데요?
잠깐만요. 타임.
튀김 광고 아니에요?
좋아하시는 거 말고 광고 해야 하는 거 드셔주세요.
떡볶이죠. <laughs>
아, 네, 이름 뭐예요? 새우 왕머리 떡볶이. 야, 맛있겠다.
어.
어.
신메뉴예요.
원래 왕새우머리라고 하지 않아? 새우 왕머리 떡볶이가 뭐야?
<laughs>
오케이, 자, 그 다음 제가 할게요.
신개념이야. <laughs>
끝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진짜.
자, 다음 수연.
수연 언니.
와, 느낌 있어. 와, 느낌 있다. 와!
광고의 이해가 아니라 바람의 이해네요.
약간 내 걸린 것 같은데요, 이런 거 하니까?
와! <laughs> 애기 같다. <laughs>
아, 좋습니다. 다음 엘리 언니.
엘리 가자.
자, 마이크 본인 거 받아주시고요, 수연 씨.
근데 사실은 수연 언니가 그 광고 저기 뭐야 숨겨진 광고 왕이잖아요. 그 뭐니까 시장 하는 거?
아, 맞네, 맞네.
부담돼요. 수연 언니 뒤에 아주 그냥 사실 손으로도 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앞에 서 있어. 아, 미안해요.
와! 냠냠. 오!
잘한다. 유정 가자.
예쁘다.
가자.
먹방은 유정이지. <laughs>
아, 떡볶이를 또 좋아하는
먹방은 유정이지. 와! 와! 잘한다, 잘한다.
귀여워, 귀여워.
어.
다음 리나. 기대합니다. 우리 김.